안녕하십니까. 에이 일 조 발표를 맡은 자동차공학과 십육 학번 장현준입니다. 저희 팀원은 안태관, 이태원, 민승규, 유민재, 장현준, 그리고 지도교수님으로 이기수 교수님, 최가승 교수님이 있습니다. 저희 과제명은 차량과 물체 사이의 거리를 소리로 표현하는 십분의 일 스케일 자율주행 자동차입니다. 저희 포스터에 대해 요약을 하자면 글로벌 이슈 사항 중 하나는 자율주행 자동차의 시장이 해를 가면 갈수록 넓혀가는 게 요즘 이슈이고 우리의 숙제이자 목표입니다. 학생들이 실제 사이즈 자율주행 자동차를 제작하기 한정적이므로 십분의 일 사이즈의 자율주행 자동차를 제작하고 라즈베리파이, 아두이노 우노, 아두이노 미니를 이용하고 센서를 통해 기본적인 아이씨카의 자율주행이 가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이 과제를 선정한 목적과 배경은 매년 교통사고로 인해 많은 인명손실이 나고 있습니다. 선진국에서는 구십 년도 초반부터 많은 예산을 투입해 자율주행 자동차 기술 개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천삼십오 년까지 연평균 팔십오 퍼센트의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으며 약 구천오백사십만 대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며 자율주행 차량이 늘어나면서 자율주행 차량도 사고가 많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계적 오류로 인해 사고의 가능성이 있어 부저를 울려 운전자에게 주의를 주어 판단하게 할 계획으로 이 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왼쪽부터 보시면 소프트웨어 시스템 구성도입니다. 로스 프로그램을 탑재했으며 소프트웨어는 파이썬, 오픈씨브이를 사용했습니다. 파이썬은 프로그램 코딩, 오픈씨브이는 영상 처리, 로스는 디바이스를 제, 디바이스 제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밑에는 소프트웨어 알고리즘입니다. 알고리즘을 설명해드리자면 센서 작동 후 운행, 카메라로 차선을 인식하고 차선 이탈 시 차선 복귀 후 정상 운행 가능합니다. 초음파 센서로 장애물 여부를 확인하고 장애물이 있을 경우 장애물 회피 후 정상 운행합니다. 오른쪽은 하드웨어 시스템 구성도입니다. 저희 하드웨어 시스템 구성도이고 그리고 저희가 장착한 부품의 지원입니다. 아래쪽 사진들은 저희가 하드웨어를 제작하면서 찍었던 작업 사진입니다. 활용 및 기대 효과로는 자율주행 차량에 대해 조기 교육을 실시하고 접근성을 높이고 다뤄보지 못했던 코딩 기술의 증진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린이용 전동 자동차에 초음파 센서를 연동시켜 어린이가 직접 조종 시 초음파 센서를 이용하여 장애물과 가까워지면 전동 자동차를 정지시킬 수 있습니다. 현재 자율주행 차량은 운전자가 필요하지만 활동을 통해 운전자가 없이 가능, 운행이 가능하도록 발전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발표.